풍수 인테리어 금, 재물운을 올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 풍수 인테리어 소품으로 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금은 재물운을 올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풍수 인테리어 금의 의미와 상징. 금은 목화토금수 오행 중에서 금에 해당합니다. 양의 금이죠. 금은 계절로는 가을을 나타내며 가을에 수확을 하듯 결과, 재물 등을 뜻합니다. 방위로는 서쪽을 의미하고 가장 강력한 의미로는 돈을 상징합니다. 인간이 돈, 즉 화폐를 처음부터 사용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원시시대의 인간은 자신이 필요한 자원을 다른 사람이 필요한 자원과 물물 교환을 통해 얻었습니다. 그러다 편의를 위해 소금, 쌀, 은, 금 등이 화폐의 역할을 하게 되었고, 그 중에서도 금이 가장 귀한 화폐 중 하나였죠. 금이 무거워서 편의성이 떨어지자 금과의 교환을 약속하는 표시로 지폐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현재 사용하고 있는 지폐는 금본위제 안에서는 금과의 등가 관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금은 돈과 동일한 것이었죠. 지금도 금은 언제든 돈으로 바꿀 수 있는 투자 대상이죠. 풍수 인테리어 금의 위치. 금은 집안의 서쪽에 혹은 서재의 금고 안에 넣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의 경제력에 맞는 적당한 중량의 금을 금고 안에 넣어 보관하면 금전운이 상승합니다. 또 지갑에 명함이나 코인 형태로 넣어두기도 합니다. 지갑 역시 돈이 사는 집이기 때문에 금을 안에 넣어두면 금전운이 상승합니다. 금을 집안에 놓을 때는 절대로 물 근처에 두거나 물을 가까이 두어서는 안 됩니다. 금의 기운은 물을 생하기 때문에 물이 근처에 있으면 금의 기운이 빠져버립니다. 풍수 인테리어 금의 형태. 형태는 상관이 없지만 금전운을 올리고 싶은 경우라면 옛날 엽전이나 상평통보 모양 등의 코인 형태나 행운의 2달러, 지폐, 골드바 형태 등이 적합합니다.
이외에도 본인에게 의미 있는 글자를 각인하거나 자신이 좋아하는 형태를 선택하는 것도 좋습니다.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반지나 목걸이 등의 액세서리 형태도 상관없습니다. 금은 말 그대로 금입니다. 풍수 인테리어 소품이라고 하기엔 부담스러운 면도 있지만 자주 착용하지 않는 금반지라도 금고나 서쪽 방 위에 놓아보세요. 풍수 인테리어 소품은 같은 기운을 끌어들여 증가시킵니다. 금은 돈을 끌어들이죠. 우리 모두 부자 됩시다. 여러분과 저 모두가 건강하고 풍요롭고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